자, 오늘도 나타난 우리의 알파웬 금성제.
그 손에 들린 남자는 바로바로 고현탁이렸다.
금성제의 장난감이라 불리우는 사나이 고현탁.
장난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사랑이고 사랑이라기엔 너무나도 장난감이렸다. 따, 따.
그런 고현탁을 금성제는 돼지게 패고 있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손수건 없이는 볼 수 없는 이상성욕자의 카타르시스를 자극하는 일품 장면.
치고받고 치고받고 뿜어져 나오는 거대한 섹텐.
피떡이 되도록 쌈박질한 끝에 등장하고야 마는 입술 박치기 각도.
이것이야말로 키치한 오타쿠들의 성배.
금성제와 고현탁.
진한 쩡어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절찬리 개봉박!
개봉박두두.